자, 우선 앞에서 설명했던 것과 같이 어, 화면의 상단에는 장비의 명칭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는 어, 페이지를 이동하는 메뉴를 한번 넣어서 한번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앞서서 실습을 진행했던 어, 기본 화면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스위치 하나와 램프 하나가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이 화면은 어, 비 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이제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면을 확인을 할 때는 아래쪽에 화면이라고 하는 탭을 클릭하시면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화면을 전체적으로 관리하고 추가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어, 일 번 화면, 기본 화면만 하나 있는 상태고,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다른 화면을 하나 더 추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기본 화면 삽입이라는 것을 클릭해서 이렇게 새로운 화면을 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가 조금 전에 사용했던 어, 일 번 화면, 여기는 이제 이 번 화면이 되는 겁니다. 이 번 화면에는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겠죠. 자, 다시 일 번 화면으로 돌아와서 어, 상단에 우리가 아, 장비의 명칭을 한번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각형 도형을 가지고 와서 드래그를 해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를 해주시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선의 형태로 나타나는 어, 그런 사각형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 이 사각형 안쪽에다가 즉 면의 색상을 입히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해치라고 하는 것을 하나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전경색을 어, 적당한 색깔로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색도 이런 색상으로 선택을 해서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어, 면의 색상을 변경을 하고 이 안에다가 어, 글자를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글자는 어, 오른쪽에 도구 상자에서 문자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문자열을 가지고 와서 적당한 크기로 또 드래그, 드래그를 하면은 어, 이렇게 문자열을 우리가 삽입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다가 어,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생산 자동화 장비라고 하는 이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본 글씨체가 굴림체의 어, 사이즈는 십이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서 한 이십 정도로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의 두께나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안 든다면 아, 조금 다른 형태를 선택을 해주셔도 되겠죠. 어, 조금 고딕 쪽으로 이렇게 해서 두꺼운 글자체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글자를 넣었고, 이 글자의 편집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어, 변경을 해주시면 어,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이제 화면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다가 어, 우리가 이제 페이지를 어, 이동할 수 있는 메인 메뉴들을 한번 구성을 해 볼 건데, 어, 도구 상자의 아래쪽을 보시면 도구 상자의 아래쪽에 오브젝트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오브젝트 항목 중에는 화면 전환 스위치가 별도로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전환 스위치를 한번 클릭을 한 다음에 적당한 크기로 한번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 전환 스위치를 이렇게 이제 어, 드래그를 했더니 기본 이미지가 우리가 앞에서 사용했던 그런 어떤 어, 스위치의 화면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위치의 어, 화면 번호는 일 번이다. 즉, 어, 제일 앞에 있는 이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일 번 페이지로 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표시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표시 부분에 와서 지금 현재 기본값으로 사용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는 아, 이런 이미지의 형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거를 우리가 라이브러리 화면으로 들어가서 어, 다른 것으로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 이렇게 이제 위쪽에 조금 이미지가 있는 아, 그런 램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이미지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그냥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 어, 다른 형태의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자, 이제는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떤 어, 메뉴의 이름을 이제 어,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문자 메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자 메뉴에서 문자열 사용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메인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인.
그 다음에 현재는 on에 대한 문자이기 때문에 off로 복사하면은 on과 off가 아, 동일하게 보여지는 그런 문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폰트는 앞서 우리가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 나눔 고딕으로 한번 조금 두꺼운 글자체로 하고 크기도 어, 좀 키워서 한 이십사 정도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를 어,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글자가 조금 작게 들어갔죠? 자, 다시 문자로 가서 어, 자, 지금 현재 이제 설정한 것이 on에 대한 아, 설정이기 때문에 어떤 문자 설정을 이렇게 한 가지를 했다면 항상 off로 복사 이렇게 해줘야지만 어, on과 off 상태에서 동일한 글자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확인하면 이렇게 이제 글자 크기가 커졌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적당한 사이즈로 어, 조정을 한 다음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메뉴로 어, 이렇게 이제 카피를 합니다. 자, 카피를 할 때 이렇게 우리가 어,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듯이 Shift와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어, 동일한 형태로 이렇게 이제 카피가 됩니다. 자, 우선 이렇게 네 개의 메뉴만을 한번 넣어서 간단하게 이제 아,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번 페이지 메인이고, 두 번째는 자, 어, 두 번째 아, 이 메뉴가 가는 페이지는 페이지 번호는 이 번으로 하겠다 라고 이렇게 페이지의 번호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는 어, 메인이 아니고 이번에는 어, 매뉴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뉴얼 하면 우리가 이제 수동 조작 화면을 의미하는, 아, 그냥 한글로 써볼까요? 수동 조작 이렇게 하고 이것을 마찬가지로 off로 복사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뭐 세 번째, 네 번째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기서는 우리가 굳이 이걸 다 하지는 않겠지만 동일한 형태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글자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에서 여기는 저는 설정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 off 복사, 확인. 마지막 네 번째는 알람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프로 복사 확인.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메뉴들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메인은, 메인을 눌렀을 때는 지금 현재 일 번 페이지, 두 번째 수동 조작을 눌렀을 때는 어, 이 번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요 제목 표시, 어, 이미지를 카피해서 두 번째 화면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거는, 어, 지금 수동 조작 화면이었죠. 그죠? 그래서 어, 수동 조작이라고 하는 이름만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화면에는 우리가 뒤로 가기 버튼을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 어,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 화면 전환 스위치를, 어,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화면 전환 스위치를 뭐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 어, 다른 방법은 앞에서 사용했던, 앞에서 사용했던, 어, 이 버튼을 그대로 그냥 카피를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카피해서 두 번째 화면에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이 화면 전환 스위치의 속성에 보시면 화면 전환을 지금 우리가 사용했던 방식은 고정 화면 방식이었지만 이것을 이전 화면이라고 하는 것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어, 지금 보시면 화면의 페이지를 설정하는 부분은 이렇게 비활성화가 됩니다. 즉, 어, 내가 이 버튼을 누를 때는 무조건 앞에 화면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자도 메인이라고 하지 말고, 어, 여기서 백이라고 한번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프로 복사 확인. 자, 이제는 백이라고 하면은, 어, 메뉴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앞에 화면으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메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메뉴를 요 위쪽에다가 한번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요 아래쪽에 들어가는, 어, 메뉴들은 모든 화면에서 동일한 그런 메인 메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요 자리는 그대로 놔두고, 어, 이제 뒤로 가기 버튼은 이렇게, 어, 한쪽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이제 놔주면, 어, 우리가 내비게이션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시뮬레이터를 실행을 해서, 어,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을 실행을 하시고, 자, 어, 수동 조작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수동 조작 화면으로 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이라고 하는 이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시 앞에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화면을 구성하고 어, 메뉴를 어, 배치하는 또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스템 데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시스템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되는 것이 바로 날짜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HMI 화면을 구성할 때도 이런 날짜와 시간들을 어, 화면상에 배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날짜와 시간을 표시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우리 도구 상자에서 오브젝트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 시계라고 하는 항목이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를 클릭하시고 아, 이쪽 우측 상단에다가 한번 쭉 이렇게 자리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시계 기능을 넣게 되면 자, 형태를 먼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날짜와 시각을 같이 표시할 것인가, 아니면 날짜만 표시할 것인가, 아니면 시각만 표시할 것인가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어, 사용할 수가 있고요. 날짜와 시각을 같이 표시를 한다면 어, 뭐 날짜는 이런 형식으로 하겠다. 또 형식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요일을 표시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래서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어떤 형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어, 화면 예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어, 적당하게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표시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어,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들어가는 이런 이미지들을 어떤 것을 사용할 것인가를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 내가 만약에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이미지 사용 안함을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게 하시면 이제 우리가 적용을 하게 되면 표시가 안 되고 이렇게 이제 날짜 시간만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런 글자들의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 변경을 하고자 하신다면 문자 어, 메뉴로 들어가서 문자에서 어, 글자 크기를 조금 더 뭐 키워주겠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적당하게 크기를 배치하고, 자, 이와 같은 형태로 어, 시스템 데이터, 즉 날짜와 시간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법을 어, 실습을 해봤습니다.
그래픽 라이브러리 사용하기에 대해서 같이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엑스피 빌더의 좌측에 보시면 어, 그래픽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이 그래픽 라이브러리 탭으로 들어오시면 어, 또 중간에 이제 탭이 두 가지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시스템 그래픽 라이브러리가 있고 하나는 user 그래픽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그래픽 라이브러리는 어, 기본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어, 그래픽 라이브러리들을 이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쭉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어떤 어, 특정한 이미지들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 어, 그래픽 시스템 그래픽 라이브러리에는 크게 이제 raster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시면 어, 현재 육오오삼오 컬러를 지원하는 어, 이미지들 중에 어, raster 이미지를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벡터 이미지를 사용할 것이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어, 나타나는 이미지들이 모양이 이제 좀 다르죠. 그래서 raster 이미지를 사용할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지를 이렇게 이제 확장하거나 확대하거나 축소할 때 이렇게 이제 어, 깨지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벡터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이 벡터 이미지는 지금 현재 화면에서 이렇게 이제 확장을 하거나 해도 어, 이렇게 이제 깨지는 그런 부분들이 안 생기죠. 자, 지금 이제 하지만 이미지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제 보게 되면 아무래도 어, 그 raster 이미지에 비해서 어떤 어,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네, 어, 좀 떨어지는 그런 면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깨지지는 않지만 어, 사실상 우리가 사용하는데 조금 부족한 그런 면들이 아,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자, 아무 이미지나 하나 그냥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일단 이렇게 이제 배치를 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저 라이브러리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저 라이브러리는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지 않은 어, 사용자가 사용하고 싶은 어떤 사진이나 어떤 이미지 같은 것들을 어, 추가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 카테고리를 먼저 하나 등록을 해야 됩니다. 카테고리를 등록하기 위해서 플러스 기호를 눌러서 어, 임의의 카테고리 my 이미지라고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my image라고 하는 카테고리 하나가 추가가 됐고, 자, 여기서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그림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뭐 다양한 어, 이미지 파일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BMP, JPG, GIF 뭐 이와 같은 다양한 형태의 어, 이미지 파일들을 어, 선택을 해서 어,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미지 하나가 추가가 됐고 이 이미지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화면이 크니까 이렇게 축소를 해서 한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떤 특정한 사진이라든가 아, 유저가 사용하고 싶은 어떤 특정한 이미지들을 아, 라이브러리에 등록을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유저가 관리하는 어떤 그 이미지 카테고리를 어, 이렇게 이제 카테고리 가져오기 또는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또 다른 프로젝트에도 그대로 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래픽 라이브러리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